신나는 오터치 뮤직 타임!
친구들 안녕! 오늘은 어떤 친구와 노래를 불러볼까요? 오! 누구네 집이지? 다 같이 똑똑!
누구세요?
똑똑!
누구세요?
누구지? 하나, 둘, 까꿍! 아하! 아빠곰!
안녕.
없다. 어, 여기는 똑똑! 누구세요? 없다. 똑똑똑! 누구세요? 아하! 엄마곰! 안녕! 어, 여기는 똑똑똑! 누구세요? 오! 까꿍! 아, 아가곰! 안녕! 아빠! 아하! 곰돌이네 집이었대요. 오늘은 곰돌이와 함께 노래 불러볼까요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와, 잘한다. 다시 한번 해봐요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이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와!